오늘 말씀 에스라 3장 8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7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3장 7절부터 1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함께 읽습니다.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바벨론에서 귀향했던 이 사람들이 옛 성전터에 있는 제단이 있는 곳에 새로운 제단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성전 재건이 된 것은 아니죠. 3절에 보니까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집이 되고 왕성이 되고 뭔가를 하려고 모이고 잘 되는 것, 이것을 주변 다른 민족들이나 국가들이 시기하고 그리고 위협을 느낌으로 인해서 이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상대하거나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두려움, 그런 종류의 두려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있는 다른 민족이나 국가들에 대한 두려움이 느껴지지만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허물어진 성전뜰에 서 있는 이 초라한 제단, 임시로 다시 세운 이 제단, 여기에서 한동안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마음속에 신앙생활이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전이 완공되어 온전한 모습으로 제사도 드려지고 예배도 드려진다면 더없이 좋겠지만, 현실적인 이러한 어려움이 있어서 초라한 제단 앞에서 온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더 간절한 마음, 상한 심령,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그 마음은 오히려 더 간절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의 환경, 우리가 드리는 이 장소의 건물의 모습, 물론 영향이 있습니다만은 정말 중요한 것은 예배자의 상한 심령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통하려는 마음이죠. 예배드리는 화려한 건물이나 장소보다 예배드리는 자의 심령이 어떠한지가 중요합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을 하기 전에 이스라엘에서 나라가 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내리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만, 그 이전에 그들의 신앙생활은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이었습니다. 그냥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지나치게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이었습니다. 심지어 성전이 그들의 신앙에서 일종의 어떤 부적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성전은 원래 하나님의 임재를 기념하는 곳입니다. 거기에만 하나님이 계시고 그렇게 생긴 그 모양의 그 성전에만 하나님이 임재해 있고 다른 곳에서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죠. 단순하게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성전 자체가 하나님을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성전에 또는 그 건물에 집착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성전 건물을 의지하겠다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조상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어떤 영적인 만병통치약으로 생각했던 그 성전이 폐허가 되고 남겨진 그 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
그것은 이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데 중요한 것은 성전 건물이 아니라 심령, 그 상한 심령, 하나님께로 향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들은 이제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무너진 폐허가 된 성전터이지만 그곳에 제단부터 세우고 그 제단을 중심으로 예배가 진행이 되었던 것이죠. 그렇게 얼마 동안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드릴 수밖에 없었죠. 성전 건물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그들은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했던 것이고, 성전을 세우기 위한 작업 또한 진행이 되었습니다. 7절에 보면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합니다. 귀양민들은 이 성전을 짓기 위한 준비들을 해나가고 있었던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성전을 짓기 위한 준비를 시작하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배를 못 드리는 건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시로라도 성전터에 제단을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중심으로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마는 그들이 모인 이후로는 계속해서 매일 드리는 제사와 모든 절기와 월삭에 드리는 제사까지 모두 시행이 되고 시작이 됐고 그것이 계속 진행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전을 짓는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자세히 보면 솔로몬이 첫 성전을 지을 때의 그 과정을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열왕기상 5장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죠. 석수와 목수를 사용하고 시돈 사람, 두로 사람들을 사용하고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용을 하고 그렇게 해로를 따라서 운송하는 것까지 닮았습니다. 이번 성전도 최대한 처음 성전처럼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을 의식하면서 그 성전을 모방하는 것은 포로 이전의 이스라엘 공동체와 지금의 공동체, 이 신앙 공동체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전통을 이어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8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리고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 이 공사를 시작합니다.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합니다. 여기에 온 백성이 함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총지휘를 맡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를 돕습니다. 레위 사람 중 20세 이상인 자는 공사의 감독이 되어 백성들과 함께 진행합니다. 원래 레위 사람들이 사역을 시작하는 시기는 30세입니다. 근데 필요에 따라서 25세에 사역을 시작하기도 했고 어떤 경우에는 20세에 시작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에서 이번에 돌아온 사람들 중에 레위인은 특히 그 숫자가 적었습니다. 그래서 20세가 된 레위 사람들이 공사 감독을 사역하게 된 것이죠. 솔로몬 성전 때에는 솔로몬이 경비를 다 부담했습니다. 물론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주어졌던 준비되었던 경비였죠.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홀로 지휘하다시피 이 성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이번에는 온 공동체가 함께 이 성전을 짓기 위하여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 성전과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함께 세우게 된 건물, 그것이 이번 성전의 모습, 이 성전을 짓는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이 성전을 세우기 위해서 제사장 또는 레위인, 함께 돌아온 모든 백성들 함께 한 마음으로 즐겁게 성전을 세워갑니다. 이 건물을 세우는데 함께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한두 사람의 열정과 열심이 아니라 모두 함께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한 부분씩 감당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지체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9절에 보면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신앙의 지도자, 앞서 있는 지도자들이 모범을 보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10절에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예배드리는 모습입니다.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까지 터를 정비하고 건축을 준비하는 과정, 이 과정도 상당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재료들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런 공사가, 준비 공사가 끝나고 성전 기초가 놓여질 때 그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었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찬양합니다. 솔로몬 성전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레위 사람 가운데 아삽 자손들이 찬양했던 것처럼 이번 예배 때에도 그들이 찬양합니다. 아삽 자손들이 찬양을 한 것은 이미 다윗 시대 때부터 정해져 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준비된 이 찬양대, 이 아삽 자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의 선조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의 후손들이 그대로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찬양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11절 말씀. 자, 11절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찬양으로 화답하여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찬양으로 화답했다라는 것은 아삽 자손들의 찬양대의 찬양의 노래가 이 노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노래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이 찬양의 가사는 구약 성경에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 히브리어로는 토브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너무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옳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입니다. 이게 선하심이라고 번역을 했죠. 인자하심, 이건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도 우리가 너무 익숙한 단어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 인자하심, 사랑이 많으심, 무엇으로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보고 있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화답하고 함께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70년 전에 이미 이 상황을 예언했습니다. 예레미야 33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70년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말씀, 포로로 끌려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던 말씀이죠. 그들이 돌아와 여호와께 여호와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렇게 찬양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예언이 지금 이 성전 기초가 놓여지는 이 예배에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물론 아직 성전이 재건된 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찬양을 받으시고 이 예배를 받으십니다. 성전이 아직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예배가 부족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는 지금 주어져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을 것입니다.
대부분 그렇게 감격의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는데 몇몇은 대성통곡했다라고 합니다. 자, 12절에 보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건 예루살렘 성전, 그 솔로몬 성전을 말하죠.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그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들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이렇게 대성통곡하는 사람들은 첫 번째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이다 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불타버린 성전을 재건하는 것 너무나 기쁜 일이고, 성전의 기초가 놓여지는 것 의미가 있는 시간이고, 하나님께 모든 것 영광으로 올려드리는 시간이지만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너무 이 성전이 보잘것없고 초라했기 때문에 그렇게 대성통곡하며 울었던 것이죠. 성전이 있을 때는 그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알지 못하다가 수십 년을 성전 없이 살아본 다음에서야 비로소 그 소중함을 깨닫고 그 감회가 더욱 새로웠을 것입니다. 이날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실컷 소리를 지르며 찬양을 부르기도 하고 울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함성과 통곡이 뒤섞여 큰 소리가 되어 아주 멀리까지 들렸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정신없이 성전도 없이 그렇게 살아온 지난 수십 년간의 서러움과 그리고 아쉬움을 날려버리는 그런 예배가 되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새롭게 시작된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앞으로 성전이 지어지게 되면 얼마나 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고백되어지는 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고백의 시간이 있었습니까? 그때가 언제였는지 아니면 또 앞으로 언제일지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지금 여기서 고백되어져야 합니다. 성전을 짓기도 전에 기초가 놓여지는 장소에서 이렇게 예배하는 모습, 아니, 이전에 그냥 임시로 제단만 세워놓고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던 그 모습 모두 주어진 환경, 주어진 시간에 지금 내가 여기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모습, 그 모습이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복이 사라지기 전에 그 소중함을 깨닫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은 당연시 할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내게 은혜가 되면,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귀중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지금 나의 상황에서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역사가 지금도 진행되고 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역사 만들어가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라고, 이 예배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고 주어진 사역 귀하게 잘 감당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가슴 속에 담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고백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에게 주어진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이 찬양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우리 온사랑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 중에 임재하여 주시고 감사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예배한 힘과 능력으로 주님 앞에 거룩하게 사용되어지고 쓰임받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